안녕하세요. 오늘도 신나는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아직 오픈 전입니다. 가오픈 중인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. 공원과 학군의 도시인 부천 도당동에 나왔고요. 아파트 등기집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한개동 22세대 10층으로 되어 있고요. 주차는 자주식 100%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으로 담을 때 굉장히 널찍합니다. 분양평수로 33평형이고요. 구조 구성은 방 3개, 욕실 2개, 베란다 2개, 현관 팬트리까지 널찍한 구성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도당동에 오랜만에 아파트 등기집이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인테리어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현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 잘 위치해 있고요. 반대쪽에는 신발장 키 큰 장 4칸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하부 띄움 시공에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중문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. 들어가서 인테리어 이쁘고 널찍한 거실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에 왔습니다. 거실 폭은 3600으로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. 양쪽 벽면 보시면 실크 벽지에 광폭 타일 사용하셨습니다. TV 소파는 딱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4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가고요. 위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실링팬 들어가 있습니다. 바닥은 타일 형태 강마루 널찍한 거 사용하셨고요. 뒤로 보이는 지금 샤시가 들어가 있는데 샤시가 한 번 더 있는 구조입니다. 냉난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, 이쪽에 있는 베란다 꽤나 널찍하게 나와 있는데 여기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거실 용품 같은 거 아니면 묵은짐 같은 거 놓고 쓰시기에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 베란다 보여드렸고요. 옆으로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 옆쪽에 좀 남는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는 주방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거실을 넓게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. 뒤로는 주방이 기역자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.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도 여유롭게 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 오늘의 집은 LX 지인 1군창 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. 싱크볼 크게 들어가 있고 조리기구 전기 쿡탑에 후드 잘 매립되어 있습니다. 공간이 널찍해서 식탁은 원하시는 대로 딱 놓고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옆으로 보시면 마지막 방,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이 방도 사이즈가 좋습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2700에 2600입니다. 이쪽 다 트여 있고요. 에어컨은 모든 방과 거실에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는 옷방이나 아니면 주방 옆에 있기 때문에 다용도 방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방을 건너서 있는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요. 안방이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. 사이즈 먼저 보겠습니다. 3750에 3150으로 진짜 큽니다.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두시고 화장대 두시기에 넉넉한 공간, 에어컨 역시나 잘 들어가 있고요. 안쪽으로 보시면 베란다가 진짜 큰 통베란다급의 베란다가 있습니다.
자, 환기창도 크게 들어가 있고요. 수도전기 있어서 워시타워 두시고 잡다한 짐도 충분히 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넓은 베란다 공간 찾는 분들 이 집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요. 옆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. 부부 욕실도 거의 정사각형처럼 나와 있습니다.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. 충분히 샤워하시기 널찍한 공간, 그리고 매립 수전도 되어 있고 거울장도 이쁘고 너무나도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. 조적으로 된 선반도 너무나도 이쁜 것 같고요. 야, 진짜 인테리어 신경 쓴 게 느껴집니다. 자, 안방 보셨고요. 다시 현관 쪽으로 이동해서 양쪽 공간이 있는데 왼쪽에 있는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방이 두 번째 방이고요. 사이즈도 두 번째입니다. 3800에 2400입니다. 길쭉한 직사각형 구조이고요. 에어컨 역시나 잘 들어가 있고 자녀분 방으로 주셔도 충분히 넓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현관 들어와서 좌측 공간인데요. 안쪽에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. 문 잘 달려 있고요. 여기 공간이 널찍해서 장을 짜고 이용하셔도 되고 현관 옆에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짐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널찍하게 사용 가능하고요. 자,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도 안방 욕실하고 분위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안쪽에 샤워 칸막이 잘 되어 있고요. 샤워하시기 충분히 널찍하고 거울장도 크고 청소할 수 있게 청소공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학군과 공원의 도시 부천 도당동이고요. 잘 오픈하지 않는 아파트 등기집이 오픈을 했다고 해서 급하게 와봤습니다. 아직 오픈 전이고 오늘의 집은 다양한 타입이 있습니다. 오셔가지고 통베란다 타입도 있고 그리고 테라스, 왕테라스 타입까지 있으니 오셔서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마음에 드신 분들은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